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저걸 켜놔서 잠깐만 방송을 끄고. 아이고, 보라비님 와주셨네요. <laughs> 봄비가 내린다고 부산에. 여기 양주인데요. 여기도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3월 1일이고 공휴일인데 민족의 얼을 되살릴 수 있는 3.1절이죠. 네, 유관순 열사가 독립만세 운동을 했던 3월 1일. 뭐 차분하게 봄비도 내리고 또 집에서 휴일 모처럼 차분하게 보내고 계실 텐데, 낭만중령하고 같이 가죽팔찌 만들면서 즐거운 또 오후 시간을 보내기로 합시다. 자, 보라비님 오셨기 때문에 보라비님 또 감사의 마음으로 적어서 추첨함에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라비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보라비님 이렇게 적었습니다. 행운의 마음을 담아서 접어서 추첨함에 집어넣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형광색 띠지를 다 썼어요. 네, 분홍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총 4분께 드릴 팔찌를 제작을 했고요. 토요일 날 우체국이 안 하는 관계로 아직 발송을 못했어요. 여기 앞에 보시면 꼬리표 붙어 있는 팔찌들이 여러분들께 이제 보내드릴 팔찌인데요. 오늘 방송 끝나면 내일 제가 우체국에 가서 이분들께 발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한번 좀 볼까요? 네, 아유, 순자님 오셨네요. 순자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휴일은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김순자님. 자, 그리고 지훈님 또 와주셨네요. 아유, 지훈님 감사합니다. 이지훈님. 자, 순자님 행운의 추천권. <laughs> 아유, 지훈님 오셔가지고 또 스패너 열심히 또 봐주고 계시네요. 자, 순자님 거 적어서 넣고요. 우리 또 지훈님 거 적어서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주에 아이고, 리키룰루님 오셨네요. <laughs> 리키룰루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여기다 적어서 집어넣읍시다. 리키룰루님. 리키룰루님도 잘 계셨죠? 아이고. 네, 중령님 충성하고 들어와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자, 우리 리키룰루님도 여기 이렇게 적어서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아이고, 복숙님 와주셨네요. 복숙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복숙님. 한 20여 분 계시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 이상 계시면 계속 이거 이름 적느라고 팔찌 못 만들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정복숙님 또 집어서 제가 반 접어서 예쁘게 넣었습니다. 지난주에 그 끈을 조금 대량으로 구매했어요. 여러분들이 팔찌 만드는 끈이 보테가 가죽끈이에요. 보테가 가죽끈. 그 가죽 납작끈의 종류가 조금 다양한데, 일반 납작끈으로 하면은 입체감이 좀 떨어져요. 보테가 가죽끈으로 이제 팔찌를 만들어야 되는데, 보테가 가죽끈의 경우는 가격이 이게 좀 천차만별이긴 한데 개략적으로 아주 비싼 끈, 홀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잘 나오지도 않지만 살려면 한 마에 거의 3,000원 이상을 해요. 근데 이제 보테가 가죽끈 중에 홀로그램, 이렇게 빛에 반사하면 색깔이 막 카멜레온처럼 바뀌는 그 줄이 있어요. 근데 그게 수입이 중단이 됐어요. 그래서 그 줄은 신청을 제가 못했는데 3mm 가죽끈은 없더라고요. 5mm까지는 있는데 5mm는 가격이 좀 더 비쌉니다. 나머지 가죽끈들은 대략 한 1,500원 선 정도 하는데요. 이걸 대량으로 구매했을 때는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다운이 돼요. 네. 100마, 그러니까 한 마, 10마는 안 되고요. 최소한 대량 구매 최소 단위가 100마 이상이에요. 100마면은 한 마에 1m이기 때문에 100마면 100m죠. 100m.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마당 1,000원의 가죽끈일 경우에 색상별로 100마를 사면 한 묶음에 10만원 정도 하는데요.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100마를 사면 가격이 한 40% 정도 할인이 됩니다. 그래갖고 지난주에 한 8종류의 끈을 제가 구매했고요. 그 끈들을 제가 이렇게 100m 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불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다 팔찌 규격대로 제가 이렇게 재단을 했어요. 그래서 기초 작업을 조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방송 때 본드로 막 붙이고 이러고 있으면 답답하죠. <laughs> 답답해서 제가 미리 이렇게 재단해서 밑작업을 조금 해놨어요. 색상은 요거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색상을 쭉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난주에 주문해서 이제 신청한 줄이고요. 수요일쯤 되면 15개 종류의 줄이 더 올 거예요. 제가 총 27종 정도 신청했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게 한 3가지 색상이 됐었었는데, 이렇게 재단해 가지고 제가 3줄씩 일단은 모아놨습니다. 이게 카메라가 멀어 가지고 좀 잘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종류가 지금은 제가 재단해 놓은 줄이 종류가 총 9종류. 네, 9종류입니다. 9종류. 요거 하나씩 한번 볼게요. 자, 보라피님 와주셨는데, 아유, 보라피님 오늘 1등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름 이렇게 적어가지고 여기 추첨함에 집어넣습니다. 보라피님께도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가죽끈 요거 재단한 거 좀 미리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해요. 요렇게. 지금 요렇게인데 제일 여러분들 보시기에 저한테 좌측인데 여러분들은 우측인가요? 가장 그 좌측에 있는, 제 기준으로 좌측에 있는 게 빨간색, 진한 레드. 이건 그냥 원색 빨간색이고요. 그 옆에가 크림 베이비, 베이지색입니다. 크림 베이비 색깔이고, 요게 검정색이 아니고요. 지금 화면상엔 검정색 끈처럼 보여요. 근데 요게 군청색입니다. 군청색. 네, 군청색. 아이고, 최민아 가수님 오셨네요. 잠깐만요. 제가 요거 설명하고 또 이렇게 이름 적어서 넣어 드릴게요. 아유, 식사했죠. 지금 2시인데. 자, 요거는 카키색, 국방색이죠. 네, 국방색. 그리고 요거는 파스텔 블루. 아니. 이게 아쿠아색, 네, 연하늘색, 네, 연하늘색, 파스텔 하늘색이고, 그리고 요게 파스텔 블루, 네, 연보라색, 그리고 요게 오렌지색, 네, 오렌지색입니다. 주황색. 그리고 요게 연핑크, 연한 핑크색, 그리고 요게 진핑크. 네, 현재는 요렇게 8종류의 색깔을 제가 보유하고 있고요. 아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색깔들도 조금 있는데 그건 이제 가죽을 오랫동안 제가 가지고 있어서 거의 다 소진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줄이 먼저 도착을 했고요. 재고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나머지 줄은 15종류 정도 줄이 더 올 건데, 그거는 아마 이번 주 수요일 정도에 집에 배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게 되면 총 30종류, 네, 30종류 정도 색깔을 제가 이제 보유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팔찌를 만들 수 있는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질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기 새로 오신 분들이 있으니까 또 인사 나누고. 네, 색이 엄청 다양하죠. 팔찌는 어차피 주얼리의 일부이기 때문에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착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색깔이 무지 다양합니다. 그 팜플렛본에 보면 색깔이 약 한 40여 종류를 넘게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그 모든 줄을 또 다 구매할 수는 없고 그게 가격이 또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예쁜 색깔을 제가 이렇게 골랐어요. 그래서 약 30여 종을 골라갖고 주문을 한 상태고, 그게 수요일쯤에 아마 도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중간에 최민아 가수님 오셨죠? 잠깐만요. 여기다 적어서 한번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최민아 가수님 오셨고요. 최민아 가수님, 그리고 여울림님 또 와주셨네요. 네. 자, 여울림님. 여울림님 지난번에 경품 추첨할 때 녹음을 하고 계셔가지고 그게 이제 LA 촌아줌마님께 넘어갔는데 또 양보 이렇게 해주셨어요. 굉장히 감사하고요. 그 여울림님 이렇게 적어서 넣었고요. 그 창정 씨한테 드릴 팔찌 잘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유, 택배 잘 받으셨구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유, 입금은 내일 은행에 온라인 가서 입금할게요 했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지금 주문이 들어온 게 승희님께 있어요. 근데 승희님께서 보테가 4줄짜리 매듭을 이제 주문하셨거든요. 근데 그 보테가 4줄 매듭은 색상이 4개가 들어가요. 매듭법이 이렇게 두 줄 따기로 해갖고 밖에 있는 걸 안으로 집어넣는 매듭입니다. 유튜브 같은 데 보시면 가죽끈 동영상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왜 여자분들 긴 머리인데 이렇게 머리 따는 거 있죠? 머리 따는 거 이렇게 두 가닥으로 뭐 머리 따든가 이렇게 한 가닥으로 굵게 머리 따는 그 머리 따는 매듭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가장 바깥에 있는 줄을 여기 반대편에 있는 줄 사이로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계속 엇갈려서 매듭을 하면 그게 이제 원통형으로 매듭이 되는데요. 보테가 매듭법은 뭐 4줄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제가 12줄 매듭까지 봤어요. 근데 12줄은 줄 두께도 팔찌 그 두께가 거의 손가락, 새끼손가락 정도의 두께가 나옵니다. 줄이 12줄이기 때문에. 그리고 좀 복잡할 것 같은데 4줄 매듭, 6줄 매듭을 좀 잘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손쉽게 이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네. <laughs> 아, 그럼요. 좋은 분 드려서 좋았죠. 여울림님 또 아마 기회가 있을 겁니다. 나눔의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 승희님 오셨네요. 아유, 승희님 고맙습니다. 지금 승희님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 주문 들어온 거 보테가 줄 설명을 좀 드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승희님의 경우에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릴 때 지금 가지고 있는 8개 종류의 줄에 이제 수요일 날 한 15종 줄이 더 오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4가닥을 선정해 가지고 팔찌를 그때 수요일 날 줄이 도착한 이후에 제가 특별히 4줄 매듭 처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희님도 여기 적었습니다. 넣을게요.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제 제가 드리기로 했던 분들 다 드리고 뭐 주문받을 것들 받고 나서 아직도 그분들이 조금 남으셔서 차근차근 하나씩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고 있는데 제가 어저께 이제 제일 위에 있는 팔찌는 어떤 색상이냐고요? 아, 이거는 제가 차고 다니는 건데 이거는 6년을 차가지고 가죽이 이렇게 다 벗겨졌어요. 거의 빈티지죠, 빈티지. 네. 여기 보시면 진짜 가죽이 다 정말 오랫동안 착용했죠. 비도 맞고 뭐 이거 끼고 세수도 하고 뭐 이래저래 했더니 6년 지난 팔찌인데 이거는 고동색, 갈색에 검정색으로 해갖고 지네 매듭인데 변형이에요. 지네 매듭인데 지네 매듭의 경우는 가운데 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제가 재단해 놓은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지네 매듭의 기본이 될 줄이거든요. 요렇게 원래 붙여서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방금 보여드렸던 이 팔찌는 이 가운데 기둥줄이 두 개예요. 두 개. 그래서 여기서 4자로 해가지고 반대편에서 이렇게 돌아갈 때 기둥줄을 하나는 앞으로 가고 하나는 뒤로 가갖고 계속 매듭을 하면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하면서 이렇게 네 줄 매듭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는 없어요. 여기에는 없는데 나중에 요 4줄 매듭도 제가 주문 받아가지고 판매할 예정이에요. 요것도 어렵지 않아요. 이것도 그냥 지네 매듭을 숙달해 갖고 잘 매듭을 짓는 정도면 요것도 쉽게 매듭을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인데 요것도 뭐 한 택배비 포함해 갖고 3만원 정도에 제가 판매할 예정이에요. 네, 요거 검정색의 갈색입니다. 자, 우리 승희님 여행 가셨다고 지금 말씀하셨는 것 같아. 아이고, 어디로 여행 가셨어요? 네, 아, 비도 오고 그러는데 여행 가셔가지고 되게 그 분위기가 되게 있겠는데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창정 씨한테 잘 전달하셨구나. 네, 이쁘시다고 말씀도 또 들었구나. 아유, 그럼요. 저도 어차피 저 임창정 씨 팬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분 좋게 만들고 정성껏 이렇게 포장해갖고 잘 보내드렸고 잘 전달됐다고 하니까 저도 기분이 되게 좋네요. 지난주에 이제 그 받았었던 분들 그리고 만들 분들 이제 이렇게 밑작업 다 끝난 거 이제 경첩 달고 큐빅 달고 해야 되는 것들 4개를 지금 오늘 방송하면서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이거 보시면 요게 브라운 계열이에요. 박선영님한테 제가 보내드릴 팔찌고요. 예쁘죠? 네, 예쁩니다. 박선영님한테 갈 거. 그리고 요게 피트니스 앨리스님이라고 운동하시는 유튜버 분이신데, 우리 앨리스님 예전에 제가 팔찌 만들어 드리기로 해놓고 주소가 아직 안 와가지고, 근데 일단은 만들었어요. 여기 만들었고요. 피트니스 앨리스님. 그리고 요게 스타벅스님, 네, 스타벅스님 드릴 팔찌입니다. 요것도 여울림님한테 제가 보내드리면 여울림님께서 아마 전달해 주신다고 했는데, 요 스타벅스님 거, 그리고 요게 소나기님, 네, 소나기님한테 드릴 팔찌입니다. 팔찌고요. 오늘 그 현선님 팔찌를 제가 만들어야 돼요. 현선님 팔찌 이렇게 지금 본드 칠을 해가지고 붙여놨어요. 붙여놨고요. 그리고 오늘 그 나중에 추첨해가지고 그 추첨해서 이벤트 상품으로 여러분들 드릴 팔찌도 본드 칠해가지고 이렇게 붙여놨는데, 오늘의 색상은 빨간색하고 네, 그 아쿠아색, 하늘색 보시면 참 좋은데, 네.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 왜 버퍼링이 이렇게 되게 깨지게 나오네요. 방송부터 잡아야 되겠네. 잠깐만요. 방송 스트리밍이 뭐가 잘못됐는 모양이네. 자, 채팅은 가능하니까 이게 또 깨지면, 지금은 잘 나오나요? 자꾸 깨지지. 접속하겠습니다. 지금도 버퍼.